자, 안녕하세요. 성북시각장애인 복지관 정보화 강사 김남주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첫 번째 영상은 국민행복 아이티 경진대회에 대한 대회 요강, 그 다음에 출제 기준, 채점 기준에 대해서 제가 업로드를 해놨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요 기출문제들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곳으로 모시고 가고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제 기출문제 해설이 들어가기 전에 앞서요. 그 자료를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료는 저희 정보화교실, 성북정보화교실 카페의 정보화 자료실에 업로드가 되어 있고요. 누구나 다 가져갈 수 있게끔 그냥 전체 공개를 해놨어요. 자유롭게 가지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인터넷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시작, I, 엔터.
시작 메뉴 검색 상자 I 편집창 인터넷 익스플로러
인터넷 들어오시고요. 자, 그 다음에 성, 저희 카페 이름은 성북정보화교실이에요.
페이지 열림 네이버 여
검색어를 입력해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컨트롤 홈,
네이버 검색어 입력 편집창 시원 성규 부, 부, 지, 정, 보, 화, 화, 교, 교, 시
자, 컨트롤 홈 에프이 성북정보화 교실.
페이지 열림 성북
자, 그 다음에 이제 성북정보화 교실에 대한 카페에 대한 이야기만 보도록 할게요. 메뉴 영역으로 가셔서 카페에서 엔터까지 쳐주시면 돼요. 컨트롤 홈 탭으로 메뉴 영역 바로 가기 엔터, 탭으로 카페 엔터.
성북 정보 빙 검색 홈 메뉴 영역으로 웹 블로그 뉴스 링크 웹사이트 카페 방문 페이지 열림 성, 성북 정보화교 급상승 검색어 헤딩 삼 도움
자, 그러면 이제 이 성북정보화 교실에 대한 검색 결과가 카페에 한정지어서 쭉 나타나는데요. 문제는 이게 기준이 전체 글을 기준으로, 글을 기준으로 게시글에 올라갔던 키워드가 이 성북정보화 교실이라는 키워드가 포함된 게시글을, 글들이 이렇게 검색이 돼요. 저희가 원하는 건 성북정보화 교실 카페명이거든요. 그럼 기준을 전체 글에서 카페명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근데 그게 어디냐면 저희가 이거 이 네이버에서 검색 결과로 바로 갈 수 있는 방법이 헤딩 이를 찾아놨잖아요. 그 전체 글 헤딩 이 바로 위쪽에 있어요. 그래서 헤딩 이 번으로 전체 글까지 이동하시고 그 다음에 Shift 탭으로 카페명에서 엔터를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컨트롤 홈 헤딩 이 번 숫자 이 번 그 다음에 Shift 탭 카페명 엔터.
성북 정보화 전체글 헤딩 이 카페명 방문한 페이지 열림 성북 정보화교실 네이버
자, 그러면은 이 성북정보화 교실에 대한 모든 검색 결과가 카페 이름으로만 결과가 나오거든요. 그럼 찾아서 이제 엔터만 쳐주시면 돼요. 마찬가지 헤딩 이로 들어가 볼게요.
성북 정보 카페명 헤딩 이 성북 정보화교
자, 카페를 열어주신 다음에요.
페이지 열림 성북 정보화
여기도 이제 어떻게 걸어다닐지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카페도 작은 사이트예요. 이제 우선 제가 어떤 사이트에, 모르는 사이트에 들어왔을 때는 우선은 어떻게 거를지는 우선은 보통 통상적으로는 그 사이트들이 보통 메뉴와 본문으로 구성이 많이 되어져 있거든요. 그 메뉴에는 이 사이트 안에서 이제 활용할 수 있는 항목명들이 쭉 나열이 되어 있겠죠. 큰 메뉴들이 있을 거고, 그 페-, 메뉴를 선택을 하게 되면 그거에 대한 내용이 뭐 서브 메뉴 형태로 나오는 것도 있지만 본문의 내용이 이제 나타나게 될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카페도 게시판 목록이라는 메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많은 게시판들 중에서 선생님들이 뭐 보고자 하는 게시판을 선택하시게 되면은 그거에 대한 내용이 본문에 나타나요. 그럼 우선은 메뉴에 해당하는 게시판 목록으로 가셔야 되겠네요. 다행히 바로가기 버튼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성북 정보화 빈컵 고 게시 본문 바로가 게시판 목록 바로가 전 페이지 열림 전 신규 정 공지 정보화 자료실 방 페이지 열림 정보화 자료실 성북
자, 정보화 자료실까지 왔고요. 그럼 이 정보화 자료실 안에 있는 그 글들, 이 카테고리 안에 있는 게시글들은 본문에 펼쳐져 있거든요. 그러면 바로 본문 바로 가기로 넘어갈까요?
정보 게시 본문 바로가 탑 칠 구 앨범 게시 페이지 열 이천 파일 일
자, 오시면 첫 번째 글이 이천, 맨 위에 있는 글이 이천십구 년 국민행복 아이티 경진대회 개요라고 나왔는데 사실은 요거는 작년도 기준으로 제가 정리를 좀 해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올해 오월 이십일 날 업로드가 올해 기준 다시 한번 나와요. 그때 다 업데이트를 해놓을게요. 그런데 거의 매년 패턴이 거의 똑같았어요. 그래서 아마 크게 변하진 않을 것 같거든요. 요거를 우선 보시고 아, 요렇게 보는구나 인지를 해두시면 되는데, 요거에 대한 설명을 제가 말로 전부 다 첫 번째 동영상에 일 강에 올려놨어요. 그거를 참고해 들어보시면 되고요. 저는 요 기출문제 이천십팔 년부터 이게 올릴 수 있는 용량이 한계가 있어서 다 쪼개놨거든요. 용량 저기 연도별로. 이천십팔 년도 거 요 첨부 파일 받는 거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게시글 중에서 이천십구 년 이름을 국민행복으로 해야 되는데 한마음 아이씨티 경진대회 기출문제 이천십팔 그쪽으로 오실게요.
프레 이 파일 일 기자 이천십구 년 한마음 이트 경진대회 기출문제 이천십팔 년 방문한 링크
음, 이천십팔 년 들어오세요. 기출문제.
페이지 열 이 다 일 프레스 주소 복사 첨 이작성자의 첨부 파일
자, 맨 위로 올라가셔서 본문 바로 가기로 오셔도 되고요. 근데 다행히 이게 페이지가 변하면서 본문에 그냥 포커스가 머물게끔 되어져 있거든요. 바로 탭으로 걸으시면 돼요. 첨부 파일 일에서 엔터,
내 피씨 저장 새창 링크
내 피씨 저장해서 엔터. 자, 저 카페 서버에서 이제 내용을 파일을 받아서 내 피씨에 다운로드 받을 거거든요. 알림 도구 모음이라고 떠요. 그러면은 그 알림 도구 모음 그 영역으로 들어가셔야 되거든요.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Alt N.
열 저장 열기
그냥 일회성으로 열어보고 끝낼 거면 열기. 근데 이거 저장해서 계속 활용하셔야 되겠죠? 탭.
저장 분할 버튼 L 메뉴 다른 이름으로 저장
저장 분할 버튼에서 아래 방향키 다른 이름으로 저장 엔터.
이천십구 년 한마음 이 다른 이름으로 저장 대화 상자 파일 이름 이천십팔 즉 항목 namespace 트리 구성 검색 바탕 취소 저장 폴 파일 파 항목 namespace 트리 이 다운로드 바탕 화면
저는 우선 바탕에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namespace Tree View로 오셔서요.
우리가 그 외부에서 자료를 가지고 올 때 혹은 외부에다 자료를 올릴 때는 마지막으로 작업했던 경로가 뜨거든요. 그걸 기억하고 계시면은 이어서 하셔도 돼요. 그렇지 않으면 namespace tree view 영역으로 가서 거긴 항상 똑같아요. 거기서 내가 가고자 하는 큰 경로를 선택해 주시는 거예요.
취 바탕 항목 보기 목록 상자 파일 파일 폴더 저장 S 버튼 Alt S 취 다운로드 보기.
저는 바탕화면에다 그냥 바로 저장을 할게요. 됐어요. 저장해서 엔터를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다운로드를 해주시고요. 이게 지금 zip 파일이잖아요. 그럼 압축까지 풀어주셔야 돼요. 우선 제가 바탕으로 빠져나가 볼게요.
프로그램 매니저 이천십 이천십팔 집 이십팔 삼십사
자, zip 파일 있네요. 팝업.
메뉴 열 알 열 이 연결 이 열 똑똑하게 압축.
자, 압축 푸는 방법 여러 가지 있는데요. 똑똑하게 압축 풀기로 해주시면 돼요. 압축 풀기 엔터.
프로그램 매니저 영 알지 영 알지 대화상 중복 확인 이 알지 대화상자 이와이 버튼 Alt I 이와이 이
근데 제게 하나가 똑같은 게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다 똑똑하게 압축 풀기 엔터 치신 다음에 탭으로 닫기 해주시면은 zip 파일과 그 다음에 이천십팔 폴더가 하나 잡힐 거예요.
프로그램 매니저 이천십팔 이천십팔 이천십사 이 삼 이천십팔 이천십팔.
이번 주 목요일 날 제가 그 문서 작성부터 해드릴게요. 요 문서 작성은 크게 뭐 변하는 부분이 없어요. 간단한 글자 입력, 그때 말씀드렸듯이 오백, 칠백 자, 그게 삼십 점이고 나머지는 표 작성하는 기능, 나머지는 뭐 쪽번호라든지 머릿말 기능, 간단한 기능들 추가해 주시면 되거든요. 그 글자만 읽어주는 글자만 바뀌는 거예요. 패턴은 거의 다 똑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 두 가지 패턴을 한번 놓고, 녹음을 떠드리고요. 방송을 좀 떠드리고 그 패턴을 숙지하고 나서 예제만 바꿔서 풀어보시면 돼요. 그리고 시간을 단축하는 데 좀 목적을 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풀어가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건수부터는 이제 정보 검색 쪽을 제가 좀 자세하게 풀이 과정을 좀 남기도록 할게요. 인터넷 활용은 예매를 하는 어쨌든 그 일련의 과정을 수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월 이십일일 날 사이트가 열리면 그 사이트를 가지고 샘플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시고요. 이번 주 목요일 날 문서 작성에 대한 동영상 풀이 부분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